이천이십 년 최저시급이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시급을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하였을 때 월급으로 환산한 액수와 연봉 환산 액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급으로 본다면 팔천오백구십 원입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주급이라든지 주휴수당과 포함을 했을 때는 일주급여가 사십일만 이천 원 정도, 최저 연봉으로는 이천백오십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최저 월급으로 본다면 백칠십구만 오천 원 정도입니다. 실제 근로자가 주휴수당까지 포함했을 때 시급은 만 백사십 원입니다. 비로소 시간당 시급이 만 원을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당연히 주휴수당까지 포함된 내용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사 대 보험과 퇴직급여를 포함했을 때에는 금액이 좀 더 더 달라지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대 보험과 퇴직급여를 포함한 실질 월급으로 본다면 이백십만 원 정도가 최저 월급이 될 것입니다. 실질 연봉으로 본다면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휴수당과 퇴직급여, 사 대 보험을 모두 포함한 시급을 따지면 만 천구백 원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많은 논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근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시급과 고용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시급의 괴리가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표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천이십 년 최저시급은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확정되어 있지만 근로자들은 이 팔천오백구십 원이 근로자가 수령하는 모든 시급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반대로 사용자 입장에서는 주휴수당까지 포함된 금액으로만 본다 하더라도 만 백사십 원, 거기에 퇴직급여와 사 대 보험까지 포함된 시급으로 따진다면 만 천구백 원이 실질적으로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시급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근로자와 사용자 간에 이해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실 때는 이 표가 일 년 이상 근로자를 예시로 하였으며 일일 여덟 시간 근로자를 기준으로 하였다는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싶습니다. 또한 주휴수당은 월 사 회 여덟 시간 근무를 기본으로 했을 때를 가정하여 만든 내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이 표를 사용하기에는 약간의 문제점이 있지만 그래도 기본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확정된 시급을 비교를 해보면 내용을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최저시급적으로 본다면 이천십구 년에는 팔천삼백오십 원, 이천이십 년에 확정된 내용으로는 팔천오백구십 원입니다. 차액은 이백사십 원이며 인상률은 이 점 팔칠 퍼센트 인상입니다. 주휴수당까지 포함된 시급으로 따져본다면 이천십구 년에 구천팔백육십 원, 이천이십 년에 드디어 만 원을 넘었습니다. 만 백사십 원입니다. 주휴수당, 퇴직금, 사대보험까지 다 포함된 실질적으로 회사가 부담한다고 생각하는 최저시급은 이천십구 년에 만 천오백칠십 원, 이천이십 년에 만 천구백 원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최저시급 제도는 현재 강행규정입니다. 강행규정은 법적으로 처벌을 할 수 있는 그런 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강행규정이 아니라 임의규정으로 최저시급 제도를 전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 최저시급을 공공기관 웹사이트에 수시로 공표하게 된다면 건전한 경쟁을 유도하게 되고 시장 상황에 따라 유연한 시급제도를 도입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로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불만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시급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근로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법적으로 강제하지 않고 임의적으로 전환한다라면 굉장히 반발을 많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시급제도는 한번 올리면 시장이 어려워지거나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 상황에 따라 전혀 대응하지 못하고 국가가 지도하는 시급에 따라 산업과 기업이 좌지우지되는 그런 상황을 계속 연출하게 됩니다. 또한 위기 상황 대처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취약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최저시급은 기업의 성과와 업무 효율성, 기업의 재무 상황에 따라 조정되어야 하며 취업만 되면 무조건적으로 부여되기 때문에 시장 원리와 상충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최저시급은 이천십구 년 대비 이 점 팔칠 퍼센트 인상임에도 불구하고 경제 주체에 따라서 모두가 불만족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 부분은 매년 반복되고 있고 또한 지속되고 있습니다. 근로자와 고용자 간의 불협 화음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국은 자유경제를 표방하면서도 또 한편에서는 통제경제를 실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경제 체제에서는 현재 시행되고 있는 최저시급이 강제 규정이나 그 타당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는 누구의 지지도 받지 못하고 사회 혼란과 분열을 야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세계는 무역전쟁이다, 환율전쟁이다 해서 빠르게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아직도 최저시급을 국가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조정 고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대착오적인 발상이며 시장경제의 왜곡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입지를 악화시키는 하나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이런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최저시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안은 첫 번째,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 최저시급을 정부 웹사이트에 공시하고 누구나 확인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현재 법에서 강제하고 있는 법 체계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임의적으로 기업의 또한 업종과 규모별로 최저시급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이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둘째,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됩니다. 현재는 최저시급을 명시만 해두었지 근로계약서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조하고 있지 않는 듯합니다. 당연히 근로계약서가 작성되지 않았을 때 그거에 대해서 과태료를 물라, 묻는다든지 아니면 기업에 대해서 제재를 하고 있지만 그 부분은 완벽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로계약서는 사인 간의 계약이면서도 또한 공공성을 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하게 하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업체에 대해서는 무거운 과태료를 부과함으로 인해서 현재 최저시급을 강행하고 있는 부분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최저시급을 정하는 것이 꼭 나쁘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국가가 정한다는 부분이 문제인 것이지 최저시급을 어느 정도 공시를 함으로 인해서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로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그 부분을 근로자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는 그 내용을 즉각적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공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로계약서는 참고 자료를 반드시 명시하게 해서 근로자가 이 회사의 최저시급이 전체적인 대한민국에서 운영되고 있는 최저시급에 기준과 업종, 규모별로 어느 정도 차이가 나고 어떻게 하면 그 부분을 본인이 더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지 이런 방법적인 부분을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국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넷째, 사용자와 근로자가 법정 최저시급에 불구하고 쌍방 합의하에 최저시급보다 낮은 시급으로 계약하는 경우 현재의 법으로는 불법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국가가 관여할 것이 아니라 사용자와 근로자가 합리적인 수준 하에서 최저시급을 설정할 수 있게 하자는 취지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근로자는 법정 최저시급을 정확하게 인지하였음을 확인해야 됩니다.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현재 같은 업종 아니면 비교 가능한 업종에서 어느 정도의 최저시급을 받고 있는지 근로자에게 알려줘야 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 사정이라든지 업황의 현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저시급을 낮게 책정하였다는 부분을 근로자에게 납득시키며 그 부분을 확인받아야 됩니다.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로자의 필요에 의해 낮은 시급을 수용한다는 뜻을 확인받아야 됩니다. 다섯째, 법정 최저시급보다 적은 시급으로 근로계약이 성립되면 사용자는 근로계약서를 즉시 주무관청에 신고함으로 인해서 임의적으로 최저시급이 낮아졌다라는 부분을 기관에 알려야 됩니다. 여섯째, 사용자가 근로계약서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 근로계약서와 무관하게 법정 최저시급을 지급하도록 강제해야 됩니다. 일곱째, 주휴수당은 폐지되어야 합니다. 시급으로 일원화해야 합니다. 주휴수당은 무노동 무임금에도 위배되며 시급의 왜곡 현상을 야기시킵니다.